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폴더블폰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독주를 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제품들이 후발주자로 도전장을 내밀 것이란 것은 처음부터 예상된 시나리오였습니다. 당초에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정도가 되면 가성비를 앞세운 중국의 폴더블폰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했지만 생각보다 기술과 가격 경쟁력의 벽은 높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아웃폴딩의 우수성을 주장하면서 이천십구 년부터 삼성에 도전장을 내밀었던 화웨이 메이트 X 시리즈는 삼백만 원이 넘는 비싼 가격과 디스플레이의 내구성 문제로 시장에서 도태됐고, 중국 티씨엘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비슷한 clamshell 형태의 폴더블폰인 시카고의 시제품을 내놓았지만 자체적으로 품질과 가격 경쟁력이 부족하다며 출시를 포기했습니다. 여기에다 지난 십일월에는 이 년 동안 삼성의 폴더블 패널을 공급받아가며 테스트를 진행했던 구글도 픽셀 폴드의 출시를 포기했다고 전해졌는데, 이에 대해 디스플레이 공급 컨설팅 업체 디에스씨씨의 최고 경영자 로스 영은 구글이 픽셀 폴드의 경쟁력이 크지 않고 삼성과의 경쟁에서 불리하다고 판단한 것 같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그에 따라 현재 중국 후발 주자들이 내놓은 폴더블폰은 지난 삼월에 출시한 화웨이사의 메이트 엑스투와 지난 사월에 출시한 샤오미의 미믹스 폴드뿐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폴더블폰 점유율 구십삼 퍼센트인 삼성에 비해 화웨이 육 퍼센트, 샤오미는 일 퍼센트로 의미 있는 경쟁 상대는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중국의 오포사가 삼성보다 뛰어난 기술력이라고 도발하며 새로운 폴더블폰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육일 오포는 자사의 첫 폴더블폰인 오포 파인드 N을 발표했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같은 infolding 방식으로 세로 길이가 Z 폴드 쓰리보다 짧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에 따라 커버 디스플레이는 십팔 대 구 비율의 오 점 사구 인치, 내부 디스플레이는 팔 점 사 대 구 비율의 칠 점 일 인치로 가로로 넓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포사는 제품 공개 전부터 자사 블로그를 통해 삼성에 도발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타사는 여전히 해결하지 못한 디스플레이 주름을 말끔히 폈다고 말하면서 삼성 갤럭시 Z 폴드를 저격했고, 그동안 훌륭한 사용자 경험을 보장하기 위해 출시를 서두르지 않았다고 전하면서 기술력이 이미 충분히 있었다는 뉘앙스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먼저 받은 인플루언서들에 의해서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이티 전문 유튜버들이 게시한 Find N 영상을 보면 오포사의 말과는 달리 중간 부분에 넓고 선명한 주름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오포는 Find N 발표 행사에서 물방울 힌지를 적용해 접히는 부위의 곡면 반경을 늘려 디스플레이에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했다고 발표했지만, 사실 이 힌지 기술은 이천십구 년 모토로라의 레이저 폴더블폰에 적용됐던 방식과 동일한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오포사의 Find N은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중국 내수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의 경우 칠천육백구십구 위안, 우리 돈으로 약 백사십삼만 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팔천구백구십구 위안, 우리 돈으로 약 백육십칠만 원으로 갤럭시 Z 폴드 쓰리보다는 저렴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삼성은 이런 후발 주자들의 등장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그 이유는 폴더블 시장의 확대와 그에 따른 삼성의 실적 증가 때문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오포사 Find N의 핵심 부품인 내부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얇은 유리필름인 유티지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저온 다결정 산화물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그 밖에도 내년 폴더블 폰을 출시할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과 공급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동안 비오이사에서 폴더블 패널을 공급받던 화웨이도 내년 이월 출시할 메이트 엑스투의 후속작에는 삼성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전망이고, 샤오미사가 조만간 새롭게 내놓을 미믹스 폴드 투의 내부 디스플레이 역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공급받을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비보사도 내년에 출시할 첫 번째 폴더블 폰을 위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내후년 출시를 바라보고 있는 애플의 폴더블 폰에도 삼성 디스플레이가 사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전세계 폴더블 패널 출하량 천만 대 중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구백사십만 대를 출하해 삼성 디스플레이의 폴더블 패널 시장 점유율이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곳은 아직까지 삼성 디스플레이가 유일하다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 하지만 전체 올레드 패널 시장에서 폴더블 비중은 아직 일 퍼센트대로 절대적 규모가 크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후발주자들이 중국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폴더블 시장을 키워주면 삼성 디스플레이의 실적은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비오이사나 비전옥스 또 씨에스오티사도 내년에 폴더블 올레드 패널을 출하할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기술적으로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출하량은 많지 않을 것이며 삼성 디스플레이 수준으로 대량 생산을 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분간은 중국의 폴더블 시장 확대는 곧 삼성 디스플레이의 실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는 별개로 삼성전자는 S펜과 방진 방수 등 갤럭시 Z 폴드의 기술 노하우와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서 폴더블 시장 후발 주자들과의 초격차를 더 확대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치며 폴더블 폰의 대중화 분위기를 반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도 삼성의 폴더블 폰 독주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후발 주자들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내년에는 시장의 모습이 어떻게 바뀔까요? 커져가는 폴더블 시장에서 삼성은 어떤 전략으로 격차를 더 벌릴까요? 이천이십이 년 본격적으로 치열해질 폴더블 시장을 계속해서 주목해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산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